전도서 12장 9절에서 13절 마지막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중학생이나 고등학생들 그리고 영어를 깊이 공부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영어 지식, 문법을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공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작을 하겠습니다. But because the philosopher was wise, he kept on teaching the people what he knew. 그러나 그 전도자, 철학자가 지혜롭기 때문에 그는 계속해서 그가 알았던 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쳐 왔다. Keep on ing. Kept 과거 계속해서 가르쳤다. 그가 알았던 것을 what은 the thing which. The thing which가 되겠어요. 바꾸면. He studied proverbs and honestly tested their truth. 그는 잠언을 공부했다. 그리고 정직하게 그 잠언의 진리를 테스트했다. The philosopher tried to find comforting words. 그 전도자는 위로하는 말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다. But the words he wrote were honest. 그러나 그가 썼던 말들은 정직했다. 관계대명사 that가 생략이 됐습니다. 여기가 that가 생략이 된 겁니다. The sayings of the wise are like the sharp sticks that shepherds use to guide sheep. The 플러스 형용사는 사람들이 되겠어요. 그래서 현명한 사람들의 말들은 예리한 막대기와 같다. 그 예리한 막대기는 어떤 막대기냐 하면 목자들이 양들을 안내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예리한 막대기와 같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여기 that는 생략을 해도 되는 것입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을 이것처럼 해도 되는 겁니다. And collected proverbs are as lasting as firmly driven nails. 그리고 모아진 잠언들은 확고하게 박힌 못처럼 견고하다. 뭐뭐처럼 뭐뭐하다. 오래 간다. 지속한다. 지속하는.
They have been given by God, the one shepherd of us all. 그것들은 우리 모두의 그 유일하신 목자이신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졌다. 그것들은 collected proverbs. 이거 수동태고 능동태로 고치면 God, the one shepherd of us all, has given them 하면 되겠습니다. My child, there is something else to watch out for. 나의 아이야, 조심해야 할 어떤 것이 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꾸며줘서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clears throat> To 플러스 동사 원형, 부정사. There is no end to the writing of books. 책을 쓰는 데에는 끝이 없다. And too much study will wear you out. 그리고 너무 많이 공부하는 것은 너를 지치게 할 것이다. After all this, 이 모든 것을 들었으니, there, 여태까지 앞에 했던 것, 그 모든 것을 다 했으니 그 후에는 there is only one thing to say. 말해야 할 오직 한 가지가 있다. 오직 한 가지 말해야 할 유일한 한 가지가 있다 해서 이것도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이렇게 명사를 수식을 했습니다. Have reverence for God and obey His commands. 하나님을 경외해라. 그리고 그의 명령에 복종을 해라. Because this is all that we were created for. 왜냐하면 이것이 모두이다. 우리가 창조되어진 모든 것이다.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수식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관계대명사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God is going to judge everything we do, whether good or bad, even things done in secret. 하나님은 선악 간에, 선이든 악이든 간에, 심지어 비밀리에 행해진 일조차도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을 판단하실 것이다. Be going to. 판단할 앞으로 뭐뭐 할 것이다. 미래가 되겠습니다. Be going to. Everything we do. 이것도 꾸며주는 겁니다. That가 생략이 됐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렇게 문법적으로 설명을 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전도서에서 하고자 하는 말은 1절에 있는 이 말씀이고요. Remember your creator while you are still young. 명령문이 딱 요거랑 요거뿐이 없어요. 이게 주제가 되겠습니다. 네가 여전히 젊을 때, 젊을 동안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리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리고 그의 명령에 복종해라. 우리가 이것이 그 창조된 이 모든 것이다. 창조된 목적이라고 분명히 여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셨기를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